It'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The Devil May Cry o u t s t r i p p c o r r e c t i o n 그 3편 미션 19 이것만 하면 이제 마지막 미션으로 갈수 있습니다 여기 19이스타에그 있어요 잘 보이시죠? 아, 저... 저... 모습은... 버질? 에이, 설마... 자, 여기서 커스터마이저를 하고 보니 아이보리도 업글을 해 주고 액션에서 라이징 드래곤 승용권이야음 됐습니다. 미션스 나이킨 보스 코리드 맞나? 그렇게 있는 게 맞나? 모르겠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거울로 들어가면 아비스가 나온다. 뭐지? 뭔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됐나? 아, 이제 빨라졌다. 게임을 두개 키고 있어서 된 그런... 자 어비스를 죽이고 가면 거울이 나오는데 여기로 다시 들어가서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면 또 어비스가 나와요. 근데 여기 애들은 아무리 때려도 죽지를 않는데 그럴 땐 초록 거울을 초록색 거울이 아 초록색 저기 있다. 초록색 거울을 때리면 어될 거예요 아마. 아니 멍충아 이렇게 계속 깨다 보면. 애들이 데미지를 받거든요? 같은 식으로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 근데 이거, 노잼미니까 뭐 편집하는 미가링 알아서 잘 스킵해줄 겁니다. 아, 어, 됐다. 그 다음에, 모래시계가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면 또 어비스가 나오는데, 여기 어비스들은 빨리 죽이지 않으면 다시 부활하거든요. 프리카다 그러면은 길이 생기면서 보자 유삼 사라? 유, 라고 있는게 맞나? 아무튼간에 이걸 얻고 거울로 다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로 나오는데 나온 거울로 다시 들어가서 맞나 이쪽이 맞나? 어 여기 있다 여기다가 삼사라를 사용하면 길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저기로 가야 돼요. 그럼 보스전이 나옵니다. 저거 보이긴 해, 머리카락이 눈을 다 가려서. Akabi, slide through the chasm! Success. Bam. Dude, my father wasn't so hideous. Can't you stop a looking at me? Anyway, that shape suits you better. Let's begin the event. 뭐 이지 오토매틱이니까 열심 잘깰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거는 알아서 잘 처리하고. 하이, 또 들어갔네. 촉수들은 좋은 데빌 트리커 베이지 셔틀이니까. 적당히 처리하면서 트리커 베이지만 쌓아줍시다. 이얘 체력을 반 정도 깎으면 컷신이 일어나는데. 어 됐다. 컷신이 일어났다. Oh Damn you. I've come to retrieve my power. You can't handle it. Look at you. Making a big dramatic entrance and stealing my spotlight. What? You don't possibly believe that he deserves to be our main event now. Now that you mention it, you're right. You should come to realize you cannot control the power of Sparta. You're wasting your time, buddy. I think y o need to learn the hard way. 듀오 결성! B, Press B to call v i r i to your side. 다만, Virgil도 알아서 잘 싸워요. 다만 여기, 이제부터 Devil Tricker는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된... 아예 아파라. 음. b 키를 눌러서 음. 버지를 옆으로 부르는 컨트롤도 열심히 사용해 주시고 음. 버지는 음. 딱히 체력 관리를 안 해도 되니까 버질만 싸우기. 아, 아 너나 이 자식아. 버질! 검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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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이 안돼 어, 됐다. 아, 됐다. 이벤트 씬 적상적으로 된다. Try it your way for once. Remember what we used to say Jackpot. Whoa! Ow. Not very classy for someone's dying words. 내걸려아 그래도 이만한게 어디야 다시 찍을 용기는 안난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